관봉권을 압수했잖아요. 부장하고 차장 검사장한테 보고하셨어요? 대통령 관련 중요 사건이잖아요. 부장한테만 보고했습니까?
네.
위에는 보고 안 하고요. 박건욱 부장님, 차장 검사장한테 보고하셨어요?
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. 뭐 제가
아니, 이 중요한 사건 검사가 보고했는 것도 기억이 안 나시나요? 관봉권 상태로 압수가 됐다는 거는 최재현 검사 말로는 뭐 대통령 관련한 살아있는 권력의 수사여서 얼마나 중요한데 보고를 했는지 제대로 기억을 못 하시는 거네요. 박강수 과장님, 띠지하고 비닐 없어졌잖아요. 남부지검에서 cctv 확인하셨어요?
확인하지 못했습니다.
지문도 감식 안 하고 도대체 무슨 수사를 똑바로 한다는 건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최재현 검사님, 압수 목록에 들어 있었어요?
네. 없었습니다.
그러면 압수 목록에 넣지도 않고 없어진 거네요.
그렇습니다.
증거가 인멸된 건데요.
다만 사진은 다 남아
아니, 압수 목록에 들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번호로.
제가 미처 챙기지 못했습니다.
그런데 뭐 자랑스럽게 수사했다 그래요.
압수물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
이 자기 수사에 자부심을 가진다는 이 검사, 압수 목록에 제대로 기재조차 하지 못하는 이 검사들한테 무슨 수사권을 줘서 하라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.